25년도 추석 명절 하나님 앞에 예배 올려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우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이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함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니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아침에 믿음으로 나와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오니 우리의 예배를 통하여 영광 홀로 받아주시옵시고, 하나님 주의 나라 주의 의가 우리 가운데 공평하게 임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우리 대한민국의 모든 가정들을 믿음 안에서 굳건하게 반석 위에 정말로 세워주시옵소서. 하나님만을 섬기고 예배하는 모든 가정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소유하여서 부자되고 예수 소유하여서 하나님 형통하도록 하나님 은혜 입혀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 이사야서 55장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55장 1, 예. 우리 55장 6절에서부터 13절 말씀인데 함께 봅니다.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 악인은 그의 길을, 불의한 자는 그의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가 너그럽게 용서하시라. 이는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자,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에게 복을 주리라. 하나님의 초대입니다. 오늘 이사야서 55장에서는 오호라 너희 목마른 자들아 내게로 돌아오라. 물로 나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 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너희가 어찌하여 양식이 아닌 것을 위하여 은을 달아주며 자, 배부르게 하지 못할 것을 위하여 수고하고 있느냐. 예, 내게 와서 듣고 들을지어다. 그리하면 너희가 좋은 것을 먹을 것이며 너희 자신들이 기름진 것으로 즐거움을 얻으리라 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3절입니다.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내게로 나오라 들으라. 그리하면 너희의 영혼이 살리라. 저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의 소리, 하나님의 정말로 음성을 듣는 자가 바로 순종하는 자요 복된 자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의 소리를 들으라. 하나님께로 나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청종하는 자, 듣고 순종하는 자가 자, 청종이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을 통하여 영원한 언약을 세워주셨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그 십자가의 사랑을 통하여서 저와 여러분이 믿음으로 영원히 사는 길을, 영원히 영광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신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이처럼 주께서 목마른 자들을 초대해 주셨습니다. 두 번째는 죄인들을 초대해 주셔서 자유함을 얻게 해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의 자녀로 상속자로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영원한 언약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초대해 주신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하나님은 이처럼 다윗을 통하여서 영원한 언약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신 목적은 바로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들에게 부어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은혜의 잔치 자리로 초대해 주신 것입니다. 영적으로 목마른 자들, 가진 것이 없는 자들, 그리고 정말로 헛된 것을 위하여서 자, 은을 달아주고 쫓는 자들, 어리석은 자들에게 진정으로 가장 좋고 기름진 것은 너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께로 돌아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그 길이 즐거운 길이요, 기름진 길이요, 윤택한 길이요, 영원히 잘되는 길이라고 말씀하심 속에 있습니다. 우리는 이처럼 참된 만족을 줄 수 없는 것을 위해서 모든 사람들이 그것이 영원한 것처럼 보여져서 우리 인생의 삶을 다 빼앗기고 쫓아가다가 멸망에 처할 자들이 많다는 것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값없이 베푸시는 하나님의 초청에 우리가 순종하고 응하는 자, 하나님의 은혜의 백성으로 영원한 언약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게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처럼 다윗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보내주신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죄와 허물을 용서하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가 3일 만에 부활하심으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신 부활의 소망을 주신 것처럼 오늘 세상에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많은 고난과 또 시련과 고통이 있다고 한다 할지라도 부활 소망과 부활 신앙을 가지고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위로와 긍휼과 사랑과 자비를 입게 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55장의 6절에서 13절까지의 이 말씀 속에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우리는 모두가 이 명절을 맞아 고향을 찾고 부모를 찾는 것처럼 우리의 영원한 고향, 영원한 본향은 하나님의 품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찾는 것이, 함께 모여 예배하는 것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할 줄 알고 그것을 누릴 줄 아는 자가 가장 복된 자라는 것입니다. 회복의 언약은 참된 회개가 선행이 되어질 때에 하나님께로부터 회복, 그리고 화목, 그리고 평안이 임하고 복이 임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먼저 하나님께로 돌아올 때는 우리의 마음과 심령 속에 세상에 때묻은 모든 것들을 씻어버려라. 그러므로 우리가 회개를 먼저 선행으로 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하시고 받아주시고 새롭게 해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영원한 언약을 주셨다고 안일하게 살아서는 절대로 안 된다는 것입니다. 적극적으로 하나님을 만나고 은혜 얻을 기회를 놓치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누구든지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사람을 긍휼히 여기시고 너그럽게 용서해 주시고 그리고 새롭게 해주시겠다고 약속해 주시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생각과 같은 사람의 이 모든 것은 사람의 생각이 높고 깊고 넓은 것 같지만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내려놓고 보게 되었지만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에 우리는 순종하며 살아가는 자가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며 강건할 수 있고 영원한 뿌리를 두고 살아가는 자가 되어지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때에 때때로 어그러지는 길을 나아갔다가도 돌이켜 회개하며 돌아오면 하나님은 받아주시고 용서하시며 위로해 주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부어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모두가 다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자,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하나님의 소리를 귀를 기울여서 들으라. 잘 듣고 깨닫는 자가 복 있는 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반드시 이루어진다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인간적인 생각을 버리고 전적으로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나라와 민족의 지도자와 백성들, 그리고 주의 성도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할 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되어지며 하나님의 평화가 임하게 되어지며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선을 통하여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돈보다 귀한 은혜의 눈을 먼저 뜨는 자가 되라 하고, 자, 돌아가신 옥한남 목사님의 외화의 설교를 잠깐 들려드리고자 합니다. 1970년대 베스트셀러의 작가이자 기독교에 널리 알려진 멀린 캐로더스는 자, 예수님을 믿지 않은 젊음의 시절을 가지고 살아갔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그는 마약이나 여러 가지의 정말로 여러 가지의 불의한 방법으로 돈을 벌어서 그것이 사기꾼이 되어짐으로 감옥에 들어가게 되어졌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는 전쟁에서 이전에 공을 세웠던 것을 기억해서 트루먼 대통령 때 그를 석방해 주었답니다. 이와 같이 석방이 되어지고 나게 되어지자 그는 그때에 할머니와 함께 가까이 있는 교회에 나가 출석하게 되어지며 자신의 죄를 깨닫고 그리고 회개하고 그때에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여 거듭난 신앙의 사람이 되어진 것입니다. 그때부터 그는 이제 자기가 자신이 돈을 벌기 위해서, 돈을 마음대로 쓰기 위해서 돈이 전부인 것처럼 살았던 자기의 삶을 철저히 자, 불의한 방법으로 돈을 모았던 것까지도 다 모두 다 내어버리고 회개하면서 그는 성령의 사람으로 영적 사람이 되어져서 거듭나게 되어지고, 그리고 이후에 군목이 되어져서 많은 군인들을 주께로 인도하는 전도자의 삶을 살았다고 합니다. 오늘 예수님은 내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형벌을 받으셨습니다. 죄인이 되어지신 자, 죄가 없으신 예수님이 죄인이 되어주셔서 십자가를 짊어지시고 고통을 당하시고 피를 흘리시며 친히 그의 생명까지도 내어주심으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을 받아 죄사함을 얻게 되어지는 의로운 주님의 백성이 되어지게 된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는 사람은 중재자 예수님 때문에 우리는 모두가 다 특별 사면을 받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구원을 받게 되어집니다. 이 얼마나 놀라운 은혜를 우리가 힘입고 누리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오늘 이사야서 55장 1절에서부터 13절까지의 본문의 내용은 바빌론의 포로 생활은 자, 하나님을 멀리 떠나 하나님을 배반하고 살았던 백성들, 자, 유다와 이스라엘 민족이 예루살렘의 성읍이 무너지고 예루살렘의 거룩한 성전이 다 회파되어지고 귀족들은 전부 다 포로로 끌려가게 되어지며 남은 자들은 그 땅에서 환난과 고통과 괴로움을 겪고 살아가는 가운데 있는 그러한 시절 속에 있습니다.
바벨론 포로 생활, 정말은 그 생활은 말로 다 할 수 없는 고통을 지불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대한민국의 체제 전쟁 속에 있습니다. 날마다 정말 광화문에서는 국민저항운동을 인하여서 정의, 공의, 진리 그리고 평화를 추구하며 정말로 이 땅에 공사라 되어지기는 길을 막고자 얼마나 열정을 다해서 지금 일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늘 이처럼 우리는 하나님을 멀리 떠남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을 배반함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을 잃어버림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의 진노 가운데 받게 되어지는 이 고통을 우리는 미리서 예견할 수 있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오늘 이와 같이 바벨론의 포로 생활 속에서 받게 되어지는 그 고통 속에서 그들이 너무 나도 하나님의 자신들을 완전히 버린 것은 아닌가 하고 낙심하고 좌절하고 절망하는 가운데 있는 모습 속에 있을 때에 오늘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 주신 말씀입니다. 너희 목마른 자들아 내게로 나오라. 예, 돈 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그리고 헛된 것을 위하여서 은을 달아주고 그리고 복을 빌고 있는 이 어리석음을 버리라고 말씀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삶의 방식은 간단합니다. 하나님께 나와 하나님의 말씀을 귀 기울여서 귀를 기울여서 잘 듣고 그대로 그냥 순종, 실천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값없이 주는 사랑, 은혜, 그리고 긍휼, 자비를 베풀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그 사랑은 죄인들을 위해 독생자를 죽이기까지 하시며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하나님께로부터 초대받은 이 은혜의 자리에 모두가 다 돌아와서 하나님께로부터 주신 이 은혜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고유 명절 맞아 가족이 모이면 함께 예배드리고 서로 위로하고 격려하며 그리고 가족의 자녀와 후손들이 모두가 구원의 반열에 설 수 있도록 믿음을 지키며 믿음을 사수하며 믿음을 참으로 믿음을 계승할 수 있는 가정이 복되고 아름답고 형통한 가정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끊임없이 세상의 죄악과 그리고 돈을 사랑하고 그리고 정욕을 아버지를 쫓아 행하며 하나님 명예와 쾌락과 권력을 추구하며 살아가면서 하나님 교만에 빠지는 백성들 교만에 빠지는 지도자들 얼마나 많는지 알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징계를 당할 수밖에 없는데 이와 같이 우리는 그 명절 추석을 맞아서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는 체험하고 갈망하고 감사하며 함께 모여 예배하고 기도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 있는, 하나님 아버지 돈보다도 귀한 은혜의 눈을 뜰 수 있는 자들이 되어줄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드려지는 예배를 통하여 영광 받아주시고 모든 성도들의 가정에 평안을 주시옵시며 또한 아버지 하나님 고향을 찾아 귀성 중에 있는 모든 자들에게 하나님의 위로와 긍휼과 사랑과 자비가 있게 하시고 하나님 특별히 정말 추석 명절에 오고 하는 모든 정말로 귀성객들 차량에 또한 아버지 안전을 지켜 주시옵소서. 예배를 통해 영광 받아주시며 1000번째 드리는 손길과 작정임을 드리는 손길과 가정에 축복하여 주셔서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믿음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예배하며 믿음에 구원받는 주의 백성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